5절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네 친구와 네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5절에 보면 먼저 여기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 여기 면책은 그 면전에서 하는 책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직접 하는 책망이죠. 숨기지 않고 노골적으로 그의 잘못을 이렇게 지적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의 면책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좀 솔직한 겁니다. 솔직하게 그 친구의 잘못에 대해서 이제 말해 주는 것, 이것을 이 면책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그 숨은 사랑이라는 것은 이것은 바른 그 충고를 하지 못하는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용기가 없는 사랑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랑하는 마음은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행동하지 않는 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숨은 사랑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여기 이 말씀 보면 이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면전에서 이렇게 충고, 일종의 충고를 해주는 것이 숨은 사랑, 사랑한다고 이렇게 마음은 갖고 있지만 행동하지 않고 옳은 말을 해주지 않는 것보다 노골적인 질책이 낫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거 뭐냐면, 과연 그런가 하는 거죠. 과연 그런가? 과연 면책이 숨은 사랑보다 나은 것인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이것은 일종의 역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설. 그러니까 무슨 뜻인가 하면, 면책이 사랑보다 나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면책이 숨은 사랑보다 낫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여기 숨은 사랑이라고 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진정한 그 사랑이라는 것, 진실한 친구 간에 할 수 있는 그 진실한 사랑이라는 것은 또한 진실한 충고를 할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을 이제 강조하려는, 그러니까 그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충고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면책보다 사랑이 나을 수는 없죠. 그런데 이렇게 굳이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았다는 것은 행동하지 않는 사랑, 그러니까 용기 없는 사랑, 어떤 두려움에 옳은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랑보다 이제 면책이 낫다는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 인해서 진정한 그 사랑 가운데에는 그 진정한 충고, 그러니까 사랑에 근거한 진실한 충고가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6절에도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6절에도 보면 6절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친구의 통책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친구의 통책이라는 것은 친구에게 그 상처가 되는 책망이라는 뜻입니다. 친구에게 상처가 될 만한, 그러니까 옳은 말이지만 그것이 이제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게 되는데, 그 친구의 통책은 여기 보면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진정한 친구가 하는 이제 바른 말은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픔을 주지만 그 책망이 중요한 것은 진실한 사랑에서 나온 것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진실한 사랑에서 나온 것이다. 그러나 이제 원수의 자주 입맞춤, 그러니까 자주 입맞춘다는 것은 그것은 이제 어떤 그 달콤함을 이제 강조하는 겁니다. 달콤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달콤하지만 이 원수 안에서 나오는 이 자주 입맞추는 이 일은 그것은 참된 것이 아니고 거짓된 마음에서 나온 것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까 그 5절의 말씀처럼 이런 어떤 그 진실된 친구, 또 그 충언, 그것이 이제 사랑에서 나오는 것을 이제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친구의 통책이 원수에 자주 입맞춤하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말씀들은 우리에게 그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가, 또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진정한 사랑을 그 마음에 가지고 진실되고 진실한, 정직한, 그리고 그 친구에게 유익이 되는 충언을 성실하게 할 수 있는 자가 옳은 친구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 속에 과연 이런 친구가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우리에게 충언해 줄 수 있는 그런 친구가 과연 몇이나 있고, 나는 과연 누구에게 이런 사랑의 충언을 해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는 진정한 친구, 또 우리에게 진정한 충언, 정직한 충언을 해주는 분이 누구인가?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 죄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렇죠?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낱낱이 우리의 죄를 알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나 우리의 죄를 모두 알게 하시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 드러내게 하시는 분인데, 그 죄로 인하여 우리를 미워하시거나 우리를 어떤 일이 있어도 떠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에 대해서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이신 동시에 그 죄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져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셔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으로 정직한 말씀을 해주시고 우리의 이 모든 아파하는 부분들을 또 죄된 부분들을 끝까지 우리에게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친구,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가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만나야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모습에 대한 정직한 말씀, 그러나 끝까지 우리를 돌보시는 그 친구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 되심을 본받아 우리도 친구가 진정한 이웃에게 친구가 되어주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충언을 해줄 수 있어야 되죠. 그죠? 진실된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누구를 면책하는 일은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자로서 누군가를 이렇게 면책하고 충언을 해주는 일에 있어서는 그 일에 책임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책임이 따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말만 하고 이렇게 돌아서는 그런 충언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면책이 되기 위해서는, 진정한 충언이 되기 위해서는 거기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예수님처럼 진정한 사랑이 전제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면책하려면 먼저 내 안에 과연 그를 향한 진정한 사랑이 있는가 하는 것을 먼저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무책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책임하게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에 대하여 분명히 끝까지 책임을 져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복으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 또한 우리 안에 진정한 사랑을 가지고 우리 친구와 이웃들에게 정직한 충언을 해줌으로써 그들에게 참된 유익을 주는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그 친구를 가진 우리도 또한 이웃에 대하여 진정한 친구의 역할을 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자, 7절을 한번 볼까요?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이 면책, 그러니까 충언, 이 충언이라는 것을 누가 과연 잘 받아들일 수 있는가? 누가 잘 받아들일 수 있겠죠? 누가 잘 받아들일 수 있는가? 여기 보면은 이제 배부른 자가 나오고 주린 자가 나오죠. 그러니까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어떻게 합니까? 꿀이라도 싫다. 여기 싫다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싫다는 것은 여기 각주에 보니까 밟는다, 밟는다, 밟는다. 그러니까 꿀이라도 그거 그냥 밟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거라도, 아무리 맛있는 것이라도, 아무리 좋은 어떤 것이라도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배부른 자는 그것이 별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과연 지혜로운 자인가, 누가 이 면책을 잘 받는 자인가 할 때에는 배부른 자가 아니고 주린 자라는 거죠. 주린 자. 그러니까 주린 자는 그런 의미에서 어떤 뜻인가 하면은 영적으로 주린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결핍자, 자기의 영적 결핍을 아는 자. 우리 그 마태복음에서 천국 백성 팔복을 얘기할 때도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할 때 그 주린 거, 그죠? 그 주림, 영적인 갈급, 영적인 결핍을 아는 자, 자기에게 의로움이 없다는 것을 아는 자, 자기로부터는 의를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것을 아는 자, 그 자가 겸손하게 이런 충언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이 면책을 달게 받는 자이고, 지혜롭지 못한 자는 교만해서 또 영적인 결핍을 모르는 자여서, 그걸 다른 말로 또 얘기하면 예수 없이도 얼마든지 만족하는 자여서, 그렇죠? 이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그 가장 무서운 영적 상태가 뭐냐면 예수 없이 잘 살고 만족하는 삶을 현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배부른 겁니다. 예수가 없는데 만족한 거예요. 사업도 잘 되고 뭐 먹을 것도 풍성하고 가족도 화목하고 애들 대학도 착착 붙고, 예수를 안 믿고도 그게 된다니까요. 그것처럼 사람이 배부른 게 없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 하나님 말씀 또 충언, 예수님이 우리에게 늘 충언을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직한 말씀을 우리에게 언제든지 가르쳐 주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말씀을 누구만 받아들여요? 주린 자, 배고픈 자, 영적으로 결핍한 자를 것을 아는 자만 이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면책을 받을 수 있는 것, 이것이 큰 천국 백성의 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8절 함께 보죠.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예, 여기 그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 본향. 예, 이 본향이라는 것은 그 뭐 고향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그 사람이 사는 이제 주거, 거처, 삶의 기반이 되는 곳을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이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 거처를 잃어버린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금자리를 떠난 새. 그러니까 이게 아주 정처 없이 떠도는 그 새의 모습, 거처를 잃어버린 짐승의 모습을 이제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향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히 이게 중요한 그 표현입니다. 본향을 떠난다는 것은 뭐 오늘날은 뭐 본향을 떠나서도 잘 이게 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향을 떠나는 것이 뭐 그렇게 뭐 별로 이렇게 마음에 안 닿을 수 있는데, 오늘날은 그렇죠. 뭐 미국까지 와서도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런 시대만 해도 이 본향이라는 그 곳은, 이 거처는 그야말로 생존과 관련된 곳입니다. 그러니까 떠나면 죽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곳이 본향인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본향을 떠난다는 것은 매우 험난하고 어렵고 외로운 길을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타국에 와서 사는 것이 사실상 또 이렇게 보자면 외로운 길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도 그런데 그 당시에는 이 본향을 떠난다는 것은 그야말로 생명을, 목숨을 건 험난하고 외로운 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면 바로 모든 인간이 처한 실존적인 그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처한 그 모습인 거죠. 인간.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인간, 그들을 이제 모두 본향을 떠난 사람과 같은 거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그 심각성을 그 이스라엘 어떤 사회에서 어떤 또는 공동체 안에서 쫓겨난 자와 같은 공동체가 주는 그 혜택을 전부 다 빼앗겨 버려서 아무것도 그 충족, 공급받을 수 없는 그런 그 쫓겨난 자와 같은 모습, 또 자기 자리를 이탈한 자의 모습, 또 어떤 진리라는 것을 잃어버린 자의 모습, 이런 모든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이었던 거죠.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자의 모습, 본향을 떠나 정처 없이 떠도는 외로운 인생의 모습, 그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것이 이제 오늘 우리가 말씀하고 있는 친구라는 것과 연결이 잘 되죠. 이러한 인생 가운데, 그죠? 이런 인생 가운데 본향을 떠난 나그네와 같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구가 되어주시고 동행하는 우리의 동행자가 되어주시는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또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9절 보죠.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예, 기름과 향은 여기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름과 향. 그러니까 뜨겁고 건조한 그 지역 이런 데서 기름을 바르고 향을 가지고 해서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면 그 유용한 것들이죠. 사람들에게 원기를 회복하게 해주고 기분을 이렇게 나아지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 기름과 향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거죠. 이처럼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기름과 향처럼 아름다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친구의 진실된 충고가 아름답다, 아름다운 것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충성된 권고는 영혼의 권고라는 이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영혼의 권고. 그러니까 영혼의 권고라는 것은 진실되고 진심으로 권하는 충고를 말하는 거죠. 이런 진실된 충고는 이웃에게 유익이 되고 활력이 되고 기쁨이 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유익된 충고로서 말씀으로서 우리를 복되게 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하시고 우리에게 그 활력을 주시고 생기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 주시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이웃에 대해서 이렇게 진실된 충고를 통해서 이웃에게 활력을 주고 기쁨을 주어야 하겠습니다. 자, 10절 보시죠. 네 친구와 네 어미의 친구를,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며 네 환난 날에 형제의 집에 들어가지 말지어다. 가까운 이웃이 먼 형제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은 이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이웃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내 친구와 내 아비의 친구를 버리지 말라. 여기 내 아비의 친구라고 돼 있는데 이것은 내 친구와 내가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내 아비에게도 신실했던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아비에게, 네 부모에게도 신실했던 그 친구. 그러니까 그 친구는 어떤 친구입니까?
오랜 세월을 함께한 친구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네, 내 아비에게도 함께했던 친구니까요. 그러니까 오랜 그 친구를 의미하는데, 그 오랜 친구, 어려운 일들을 함께 오랫동안 나누고 시간을 함께했던 그 친구를 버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친구가 소중한 친구고, 그 친구가 형제보다 나은 친구, 가까이 있는 친구이다. 그러니 그 친구를 가까이 하고 친구와의 관계를 저버리지 마라 하는 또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친구와의 관계, 또 진정한 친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한 친구로 가진 우리가 또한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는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